구태의 줄 세우기, 패거리 정치를 하는 후보는 저희는 도저히 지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다른 후보들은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인기를 편승하여 홍준표를 비난하던 게 지금 당내 후보들 아닙니까? 저희는 민노총, 전교조를 때려부술 대통령을 원합니다. 어르신들의 가치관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당원동지 여러분. 서울에 사는 스물일곱 살 청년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특정 캠프에서 말하는 역선택에 대해서 먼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최근 어르신들과 보수층이 싫어하는 김어준, 그 사람이 다스베이더에서 윤석열이 더 쉬우니 윤석열을 여론조사에서 뽑아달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홍준표가 더 어렵다. 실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홍준표가 더 어려우니까 국민 여론조사에서 누굴 선택하라는 말이냐.
그런 얘기가 더 많아요.
윤석열을 선택하라는 말입니다. <laughs> 실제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중에 일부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일반, 일반 여론조사나 전화 받았을 때 윤석열 말해?
네.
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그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laughs>
이제 누가 역선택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홍준표를 지지해 주시길 간절히 간청드립니다. 청년들이 홍준표를 지지하는 이유는 재미있어서나 역선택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청년들은 현재 너무나도 절박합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기회의 사다리는 모두 걷어차였고 당장 직업, 직업은 가질 수 있을지, 결혼은 할 수 있을지, 집은 살 수 있을지도 막막합니다. 어르신들께서 못 먹고 굶으면서도 꿋꿋이 지켜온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강의 기적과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바뀌었던 대한민국이 이대로 가면 베네수엘라의 전철을 밟게 될 것입니다. 상대는 경기도의 차베스입니다. 차베스를 잡을 후보는 홍준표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제발 어떻게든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려는 절박감으로 홍준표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귀 기울여 주십시오. 저희는 미래에 대한 비전이 확실한 대통령을 원합니다. 홍준표는 저희에게 그 비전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자에게 자유를, 서민에겐 기회를 주는 나라. 지난 오 년간 서민들은 기회를 빼앗기고 미래 세대가 짊어지는 빚으로 선심 쓰듯 내려주는 지원금이나 할당제로 입막음을 당하였습니다. 부자들은 정당한 방법으로 번 돈조차 이중과세, 삼중과세 등으로 빼앗기고 그 빼앗긴 돈은 서민들이 아닌 운동권과 시민을 위하지 않는 시민단체의 주머니만 채워주었습니다. 청년들은 이것을 똑똑히 보아왔고 그렇게 더욱더 홍준표를 지지합니다.
윤석열 후보에겐 과연 어떠한 비전이 있습니까? 저희는 지금까지 줄 세우기식 구태 정치가 아닌 정치, 진정한 의미의 정치개혁을 원합니다. 홍준표 후보는 단 한 번도 계파 정치를 한 일이 없습니다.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정치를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국민의힘과 보수정당이 나아갈 정당개혁과 정치개혁을 당 지도부와 함께 만들어갈 대통령 적임자는 홍준표 후보뿐입니다. 그에 반해 저희 미래세대가 간절히 원하는 이러한 개혁의 바람을 막아서는 구태의 줄세우기, 패거리 정치를 하는 후보는 저희는 도저히 지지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대북간이 확실한 대통령을 원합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위장평화쇼를 위해 북한에 퍼준 돈이 대체 얼마입니까? 청년들은 북한에 대한 경각심과 민주당식 퍼주기 정책에 대한 분노는 어르신들의 그것과 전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천안함 사건, 공무원 살해 사건에 가장 크게 분노한 것이 저희 청년들입니다. 국민 모두가 남북정상회담에 환호하던 그때 위장평화쇼라는 말을 했다가 우리 당 사람들에게 몰매를 맞고 쫓겨난 사람이 홍준표입니다. 그때 다른 후보들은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인기를 편승하여 홍준표를 비난하던 게 지금 당내 후보들 아닙니까? 천안함 사과 없이 북한과 만나겠다는 후보, 남북미 연락소를 설치하겠다는 후보, 사드 삼 부를 폐기할 수 없다는 그러한 후보의 대북관을 저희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북한에게 강경하게, 미국과는 친하게, 자국민에게 따뜻하게 대할 후보가 홍준표라 믿기에 청년들은 홍준표를 지지합니다. 저희는 민노총, 전교조를 때려부술 대통령을 원합니다. 어르신들의 가치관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정부는 민노총의 수발이 되어 모든 편의를 봐주고 이를 힘에 업은 민노총의 폐악질은 하루가 멀다 하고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청년들은 그러한 민노총의 폐악질을 더 이상 좌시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전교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민노총 전교조를 확실하게 부술 것을 선언한 후보, 오직 홍준표뿐입니다. 그리고 또한 민노총을 강력하게 반대했던 행동으로 보여준 후보는 오직 홍준표 후보뿐입니다. 저희는 청렴하고 무결한 대통령을 원합니다. 구십 년대 때부터 강골검사, 평검사 신분으로 백억을 마다하고 권력자를 잡아놓은 모래시계 검사, 바로 홍준표입니다. 드루킹의 그 무도한 칼질에도 차마 걸리는 게 없어 십수년 전 자서전에 있던 고백록까지 가져오게 한 무결한 후보가 홍준표입니다. 수많은 비리와 막말, 욕설로 대선을 어지럽히고 있는 이재명 지사를 같은 이유로 대다수의 청년들은 절대 지지하지 못합니다. 이재명 지사와 윤석열 후보는 저희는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오해이고 누명이라 말합니다. 과연 그것이 모두 오해와 누명일까? 저희는 의구심이 있습니다.
본인이 받는 수사는 정치 수사라 말하는데 그러한 본인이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가한 수사는 정당한 수사고 본인이 받는 수사는 부당한 수사라는 것이 저는 도저히 이해가 할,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정권 교체를 원합니다. 지난 재보궐선거를 기억해 주십시오. 청년들과 노인분들이 한마음으로 한뜻으로 모인 결과는 서울과 부산에서 탄핵 이후 태풍과 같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저희와 어르신들이 손을 잡으면 이번 대선 이길 수 있습니다. 정권교체 해낼 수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의 지지율이 삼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인 후보가 과연 청년의 지지를 본선에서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르신들이 저희와 함께 홍준표 후보로 모인다면 압도적인 정권교체 가능합니다. 부디 당원 동지 여러분과 어르신들이 정권교체라는 마음 아래 홍준표 후보를 선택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은 전향자를 믿지 않는다는 그러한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십팔 대 대선에서 코바나 기획 컨텐츠에서 문재인 후보를 홍보하고 문재인 후보를 밀어주었던 그러한 가족을 둔 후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지지와 청년들의 지지가 합쳐진다면 이번 정권 반드시 교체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